안녕하세요. 감성바둑의 친절한 바둑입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두 번째 강의에서 배웠던 개념 활로였습니다. 자, 이렇게 검은 돌 두 점이 있으면 이 활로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둘러싸기는 무엇이냐? 활로 개념을 바탕으로 도망갈 때와 공격할 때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보는 건데요. 자, 일단 도망가는 입장에서는 활로가 모두 막히면 죽습니다. 지금 이 표시된 검은 돌 두 점을 이렇게 백이 모두 둘러싸서 활로가 막히면 검은 돌 두 점이 죽는 거였죠. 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공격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방금처럼 모두 막으면 흑 입장에서는 죽는 거였지만 백 입장에서는 네, 잡는 거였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활로 개념에 그대로 이어서 둘러싸기 개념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네, 표시된 흑 세 점, 이 흑 세 점을 잡으려면 백은 어디를 더 막아야 할까요? 그렇죠. 백 입장에서는 이곳 한 곳을 더 막기만 하면 흑을 따낼 수 있는 거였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흑이 살기 위해서는 네, 흑이 여기를 두면서 도망을 가야 되겠죠. 이렇게 활로 개념을 바탕으로 둘러싸기 개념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백 입장에서 흑을 잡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백이 저 표시된 흑 두 점을 잡기 위해서는 모두 몇 군데를 더 막아야 할까요? 흑의 남아있는 활로가 몇 군데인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남아있는 활로는 하나, 둘, 세 군데고요. 따라서 백이 하나, 둘, 세 군데를 막으면 네, 흑을 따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말해서 흑 입장에서는요, 백이 활로를 모두 막기 전에 도망을 가야 됩니다. 만약에 흑이 둘 차례라면 지금 이런 식으로 도망을 가도 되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도망을 가도 되고요. 어떤 식으로든 이 근처에 두어서 표시된 흑 두 점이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줘야 합니다. 만약에 흑이 지금 엉뚱한 곳에 둔다면 백이 한 수 더 두면서 흑의 활로가 하나로 줄어들게 되죠. 네, 그만큼 흑이 더 위험에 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흑이 다른 곳을 더 버린다면 이번에는 그야말로 백이 활로를 모두 막아서 흑이 죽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흑은 엉뚱한 곳에 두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흑 두 점을 도와주면서 살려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조금 더 개념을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면서 둘러싸기와 도망가기 개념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상황은 이렇고요. 표시된 흑 석점을 백이 둘러싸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백이 둘 차례라면 일단은 요 흑의 활로가 3개죠? 네, 세 활로 중에 하나씩 막아가면서 둘러싸기를 시도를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둘러싸기를 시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때 흑이 이제 둘러싸기의 반대 개념, 도망가기인데요. 지금 요 흑 석점을 도망가지 않고 엉뚱한 곳을 두게 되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연타를 때리면서 순식간에 흑돌이 죽을 위기에 놓이거든요. 그래서 백이 둘러싸기를 시도했을 때 흑은 이런 식으로 도망을 가면서 활로의 개수를 늘려줘야 됩니다. 지금 도망을 가면서 3개였던 활로가 4개로 늘어났어요. 백이라면 이런 식으로 둘러싸기를 시도해야 되고 흑은 이렇게 도망가는 식으로 실제 바둑이 진행이 될 겁니다. 흑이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도 있지만 지금 요거는 백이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할 여지를 주거든요. 그래서 흑은 이런 식으로 도망가는 게 지금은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백이 먼저 둘러싸는 상황입니다. 표시된 흑석점을 잡기 위해서 백은 이 세 개의 남은 활로 중에 한 군데를 막아가면서 둘러싸야겠죠? 그러면 백이 이런 식으로 둘러싸면 흑은 이렇게 도망을 가야겠죠. 그럼 백이 또 잡으러 가면 흑이 도망을 가고요. 이런 식으로 백과 흑이 각각 둘러싸기 그리고 도망가기 개념에 따라 다음 한 수 한 수를 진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백이 둘러싸고 있을 때 흑이 엉뚱한 곳을 둬버리면 백의 다음 한 수로 이 흑돌 석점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런 식으로 도망가고 백도 쫓아갈 때 흑이 다시 도망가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표시된 흑돌, 이번엔 5점이죠. 이 5점을 백이 둘러싸는 상황을 생각해 볼 텐데요.
지금 일단 남은 활로가 5개이기 때문에 다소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방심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백이 이런 식으로 공격할 때 흑은 이렇게 또는 요렇게, 어쨌든 이 흑돌 5점 주변에 새로운 돌을 배치함으로써 도망갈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남겨두는 겁니다. 가장 직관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그냥 뻗어도 돼요. 그럼 또 활로가 늘어나면서 잡힐 확률이 줄어들겠죠? 다만 이제 피해야 되는 것은 백이 둘러싸기를 시도했을 때 이렇게 엄한 곳에 두는 겁니다. 잡으러 오는데 계속 엉뚱한 곳을 두면은 이런 식으로 너무 쉽게 잡히겠죠. 그래서 내 돌이 상대에 의해서 둘러싸일 위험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내 돌에 지원군을 보내면서 다음 스텝을 밟아 나가는 것이 바둑의 기본 진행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요. 도망갈 때는 활로가 모두 막히면 죽고, 공격할 때는 활로를 모두 막으면 잡습니다. 그리고 이 둘러싸기 개념의 가장 기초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활로라는 개념이 있다는 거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활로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단수라는 개념이 나오거든요. 다음 강의에서도 단수에 대해서 조금 더 친절한 설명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